바양울기 지역은 마찬가지로 초원, 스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부 산악 지역으로 갈수록 산림지대의 특성이 강하게 나타나고 경우에 따라서는 야, 여기가 무슨 알프스야 캐나다야 라고 하는 그런 풍경들도 빙하가 덮인 설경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대신에 끝없는 지평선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일교차가 대단히 극심해서 한여름에도 난로를 떼지 않고는 잘 수가 없습니다.
강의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고비의 초원은 사방 끝을 볼 수가 없습니다. 끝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후좌우 사방이 똑같아서 몽골 현지 사람들도 길을 잃는다고 그래요. 자, 이게 우리가 앞뒤만 똑같아도 헷갈리는데 전후좌우 사방이 똑같아 보세요. 여기를 길을 잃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별다른 이정표가 없다면은. 그래서 저도 그 몽골 사람이 운전하는 차를 타고 고비를 지나가다가 중간에 헤매가지고 나가서 어떻게 살펴보거나 뭐 어쩌고 잠깐 기다리면서 지나가는 차를 보고 뭐 물어보거나 하는 경우들을 몇 번 봤어요. 실제로 베테랑 기사가. 자, 반면 이쪽 바양울기 지역은 마찬가지로 황량한 초원이 주를 이룹니다만은 끝없는 지평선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황량하지만은 이런 아름다운 야생화들도 피고 있고요. 허브라고 하는. 그리고 이곳은 그 유명한 타왕복드산, 그리고 포텡틴 빙하라고 하는 곳입니다. 해발 3000m가 넘는 곳에 이런 빙하 지역이 있고요. 강수량은 적습니다만은 빙하가 녹은 물이 흘러내리고 때로는 강과 같이 흘러내립니다. 물은 대단히 깨끗합니다. 실개천 같은 곳에서는 현지인이 물을 이렇게 채취하고 있습니다. 물을 대단히 아껴 쓰고 있고요. 다른 것들은, 근데 웃기는 거는 휴지 버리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 안 하다가도 물 있는 데 가가지고 뭐 좀 어떻게 양치라도 하려고 그러면 따라와서 대단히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징기스칸 시절에 그러니까 그 물에서 허락받지 않고 어떤 뭐 씻는다거나 했을 경우에 심지어는 사형까지 시켰다고 하는, 거기에 대한 금기가 많은 유목민들에게 그러니까 어떤 DNA에 박혀있는 그런 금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거는 없습니다. 자, 이런 빽빽한 삼림지대, 더 빽빽한 사진도 있는데요. 이런 빽빽한 삼림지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몽골 사람들은 한 80% 정도가 하르 몽골족, 우리가 저 몽골 사람 라고 하는 사람들이 약 80%를 차지하고, 그 밖에 한 소수민족, 20여 개 부족의 소수민족이 있습니다. 그 중에 카자흐스탄은 소수민족 중에는 꽤 상위에 속하는 종족입니다. 순록을 치고 살고 있는 흡수골 근방의 차탕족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500명 정도가 남아있다고 그래요. 근데 거기는 다 족내혼을 한다고 합니다. 500명 정도가 족내혼을 하면서 종족을 유지한다는 자체도 불가사의하지만 그래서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말은 몽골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티베트 불교가 주요 종교입니다. 그리고 불교가 90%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불교가 40, 50%, 무속신앙이 40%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불교가 정확하게 어떤 경전의 바탕을 둔 불교라기보다는 어떤 무속, 기복신앙의 바탕을 둔 그냥 무속 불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독교 비율은 미미합니다만은 현재 초원의 교회가 생겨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솔롱고스 크리스찬들의 어떤 대단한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흐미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한 목으로 두 목소리를 낸다는 몽골을 상징하는 머리호르 마두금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두 분은 솔롱고스고요. 여기가 몽골 사람이고요. 이분. 대체로 이런 특징이 있죠. 이쯤 되면은 몽골 사람 같은데 하면서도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 자, 반면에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한 9만 명 정도 되는 카자크족, 그러니까 인구가 바양울기 지역이 한 10만 명이 약간 안 됩니다. 그 중에 한 90% 정도가 카자크족입니다. 그 밖에 투바족, 오르한가이족 이런 족들이 같이 살고 있고, 언어는 카자크어를 생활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은 노년 세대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몽골말을 아예 몰라요. 그리고 말을 하더라도 한 저 정도 수준, 아주 서툴게 그런 정도인데, 몽골은 언어를 포함해서 생활 풍습에 있어서 카자크족에게 이런 것을 강요를 하질 않습니다. 약간 몽골말 쓰고 살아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하고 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종교는 이슬람교인데 이슬람교의 어떤 대단히 좀 느슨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시간을 지켜서 밥도 굶고 절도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한 번도 못 봤어요. 대충 노래 틀어놓고 그냥 이렇게 알아듣지 못할 소리들을 하는데 좀 느슨하다고 보고 있고, 목축, 5가지의 가축을 기르는데 여기에 특징은 야크가 있다는 것. 그리고 덤브라, 몽골에 마두금이 있다면은, 머리모루가 있다면은 카자크에는 덤브라가 있습니다. 암각화와 석인상이 널리 분포되어 있다는 거. 자, 카자크 사람인데요. 여기 이 군복, 와, 카자크 군복 우리랑 똑같네 싶으시죠? 이게 우리 군복입니다. 이 병장 마크가 있고, 여기 보이세요? 뭐라고 써 있는지?
노시훈 써있고요.
자, 이게 <laughs> 김대수 명장께서 이 관상을 여기다 주고 가셨고, 제가 이거 김대수냐 그랬더니 좋아라고 웃더라고요. 카자흐스탄은 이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특징이 없습니다. 사실 어떤 하나의 표준이 없어요. 스키타이족의 어떤 유럽 인종, 그리고 훈족, 투르크족이 섞인 다양한 인종 형태인데, 이렇게 동유럽 그 느낌이 많이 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네, 이렇습니다. 자, 오축이란 무엇이냐? 오축이란 소, 염소. 자, 염소가 섞인 양인데요. 이 사진 뭔지 아세요? 바양울기에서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낮에는 30도가 넘는데 그 저녁에는 5도 혹은 0도까지 갑니다. 대단히 춥기 때문에 이 바위는 따뜻하잖아요. 이 바위 위에 양들이 이렇게 올라가 앉아 있더라고요. 그렇지? 그리고 말이 있고요. 낙타까지를 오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에는 이와 같은 야크가 소와 섞여서 많이 있고, 소와 교접도 해가지고 그 잡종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늑대도 있습니다.
아, 야,
이게 늑대를 잡아다가 기르고 있더라고요.
귀여운
그래서 새끼를 가져왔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한 6개월까지 길러보고 길들지 않으면 풀어줄 것 같지요. 죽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지금 시간 때문에 몽골에서 왜 늑대를, 자기가 늑대의 후손이라고 하고 늑대를 숭앙을 하면서도 늑대를 왜 보면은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거기에 대한 얘기들은 지금 하면 시간이 한 번 더 할게요. 토크 콘서트 때. <laughs> 그리고 이대라고 부르는 이러한 내가 좀 과장을 하면은 서울의 비둘기만큼이나 많이 있습니다.
와.
자, 흐미를 부르는 사람인데요. 마두금을 켜고 있고요. 자, 흐미를 얘기하면서, 자, 여기에 제가 여기 입히려고 했어요.
준섭이랑 닮았는데?
그런데 파워포인트에 입히지를 못해서 그냥 유튜브로 담아갖고 왔습니다.
아, 같은.
누가 껐어 이거?
자, 여성. 4초 후에 광고를 건너뛸 수 있답니다. 자, 앞에 남자의 목소리는 탁하고 거친 늑대의 울음소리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여자의 목소리는 맑고 청아한 흰 사슴의 목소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한 가지 좀 재밌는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이거를 틀었는데요. 이런 거친 늑대의 울음소리와 그리고 맑고 청아한 흰 사슴의 남녀 혼성 그룹을 만들어서 일본에서 1990년대 몽골이 자본주의와 교류하기 시작한 때에 그때 그런 혼성 그룹이 대단한 인기를 끌었다고 그래요. 근데 아시겠지만 저기 학생을 제외하고는 다들 아시겠지만 1990년대 중반이라면은 일본에서 히트한 것이 곧바로 현해탄을 건너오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것들이 그대로 좀 히트를 했었고 대단히 큰 히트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히트를 했었고 그들은 그걸 밝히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노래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한번 실제로 그러한 느낌이 나는지 한번 좀 감상을 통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Can you describe its form?
한 1분 30초 정도 들려드릴게요. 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죠?
네.
많이 유사합니까? 글쎄요, 룰라는 시인을 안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이런 비슷한 남녀가, 남자는 하고 여기서 흠이를 하는 듯한 목소리를 내고 여자는 이렇게 엄청 끌어올리는 고음을 내는 이런 혼성 듀엣이 일본에서 유행을 실제 대단한 히트를 했었고, 룰라가 이 노래 또 백일째 만남 이런 것들을 연속적으로 히트를 시켰었습니다. 흠이를 얘기하시면서 흠이를 기억하시기 좋게 또 이쯤 되면은 또 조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다행히 없습니다 지금은. 근데 그래서 그냥 이 노래를 배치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청동기 시대로 짐작되는 암각화들이 널려 있습니다. 바위마다 널려 있고, 그리고 돌궐 시대의 6, 7세기 그때의 석인상들도 이와 같이 있는데, 한 가지 좋았던 점은 철책이라든가 이런 보호각으로 만들지 않고 그냥 널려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유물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최적의 조건인데 지금 전제 조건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유물에 관심이 많고 욕심이 많은 사람이 여기를 가게 되면은 저거 다 작살날 텐데. <laughs> 아무튼 지금은 굉장히 편한 조건에서 관람할 수가 있습니다.
카자크족들은 그 어떤 별로 문명의 이기 같은 것들을 별로 느낄 수가 없어요. 그냥 이거는 지난 세기 혹은 지지난 세기의 방식이 아닌가 싶은 삶을 살고 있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보이는 게? 아르갈이라고 하는 말똥과 소똥을 말린 것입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저도 이걸 집게로 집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거기 한 2, 3일 있다 보면은 손으로 집게 돼요. 생각해보니까 아니 내가 이게 땅바닥보다 이게 풀 먹고 싼 똥을 그것도 햇빛에 바짝 말라서 물기가 하나도 없는데 이게 땅보다 더러울 이유가 뭐냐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귀찮기도 하고. 근데 이게 굉장히 잘 탑니다. 물론 지속시간은 좀 짧습니다만은 이와 같이 이제 말리고 있고요. 태양광 집열판, 그리고 이 위성 안테나, 그리고 이 추억의 엘란트라, 이런 것들을 빼고 나면 어떤 특별한 문명의 의기 같은 것들을 느낄 수가 없고, 이런 것들이 있음으로 해서 어떤 풍경을 버렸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같이 묻혀가고요. 이제 이게 마지막 코너입니다. 몽골의 의식주인데요. 몽골의 의상 대단히 화려합니다. 부족별로 다양하고요. 이 지도를 보면 아시겠습니다만은 하르족들이 살고 있는 이 지역은 몽골족의 의상이고 각 지역별로 다양한 의상들이 있습니다. 공통의 특징은 대단히 다 화려하다는 것. 그리고 음식은 울란 이대, 빨간 음식이란 뜻이고요. 고기를 말합니다. 차강 이대, 흰 음식, 유제품을 말합니다. 몽골 사람들은 특히 유목민들은 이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채소를 거의 먹지 않는데요. 유목민들은 가축이 풀을 먹고 우리는 그 가축을 먹는다. 풀까지 같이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고통 없는 도축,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술도 많이 먹고요. 그리고 어떤 유목의 상징과도 같은 흰색 게르가 있습니다. 반면 바양울기 지역에서는 이러한 유목민 공통의 의식주를 공유하는 가운데 카자흐스탄 전통의 특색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술도 좋아하는데 술은 몽골족 이상인 것 같아요. 카자크족 같은 경우는. 한번 봉변 비슷한 것도 당했는데 그거는 또 다음번 토크쇼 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게르의 지붕면이 대단히 급하고 기둥이 없다는 것. 자, 델이라고 하는 몽골 전통 의상인데요. 이게 생활 의상으로 입게 되면 이 옷은 건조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지만은 한 번 입으면은 빨지 않고 해질 때까지 평생을 입는다고 합니다. 이 유목민이 입는 델과 도시민들이 의식용으로 입는 델의 때깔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그리고 모자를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뭐 우주선 같은 이런 모자도 씁니다만은 야구 모자도 개의치 않고 이 모자는 카자흐스탄 전통 모자입니다.
현지인인가 보죠?
예?
현지인인가 봐요?
예.
염색하다 중간에 나온 것 같은데 염색하다가
자, 이 밀랍 인형은 징키스칸의 부인 보르테 혹은 징키스칸의 어머니 후엘른입니다.
염색약 바르고.
근데 의상이 대단히 화려하죠. 근데 이 의상이 얼마만큼 화려하냐? 스타워즈 제작팀이 거기 캐릭터 아시죠 누군지? 아미달라 여왕의 의상을 만들 때 몽골의 의상을 모티브로 참고를 했다 라고 스스로 밝혔습니다. 닮았죠? 그리고 이제 도축을 하는데, 그 고기를 많이 먹는데 어떤 도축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유목민들은 숭고한 의식과 같습니다. 어떻게 잡냐면은 그냥 뭐 칼로 쑥쑥 잘라거나 아니면 한꺼번에 목을 치는 게 아니라 명치 부분에다가 조그만 주머니 칼로 약간의 상처를 내고 거기에 손을 집어넣어서 대동맥을 끊어요. 그러면은 죽을 때 매 소리 잠깐 하고는 1분 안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정도면은. 그러면서 가죽과 그리고 부속품, 그러니까 부속 이런 것들, 우리가 고기 부속, 피 이런 것들을 하나도 버리질 않는데 특징적인 것은 땅바닥에 피 한 방울을 흘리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대지를 더럽히면 안 된다라고 하는 유목민 특유의 금기도 있겠고, 그리고 피가 흐르게 되면은 늑대가 그 피냄새를 맡는다. 그러니까 양들이 위험해지니까 그런 현실적인 이유도 있다고 합니다. 반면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비슷합니다만은 거의 유사합니다만은 조금 약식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뭐 이렇게 고통 없이 죽이지 않고 고통이 조금 더 심하더라고요. 얘네들은 그냥 동맥을 그냥 칼로 끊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돼지 멱다듯이 그렇게 끊고, 그리고 피를 대체로 안 흘리는데 그냥 한 방울도 안 흘리는 고비 쪽하고는 달리 몇 방울 흘리는 거는 별로 그냥 개의치 않더라고요. 코쇼르라고 하는 군만두, 그리고 보츠라고 하는 찐만두가 거의 밥처럼 먹고, 밥도 먹습니다만은 밀가루도 먹습니다만은 일상 음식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몽골의 음식이 전 세계에서 제가 먹어본 음식 중에는 제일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카자크 쪽으로 갈수록 지금 카자크 종족이 있는 쪽이 그나마 먹을만하고, 카자흐스탄 본국으로 갔을 때는 더 먹을만했어요.
이게 몽골 음식 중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저는 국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칼국수 좋아하는데 이게 몽골 칼국수라고 하는 고릴테슐이에요. 테가 우리말로 with입니다. 그리고 슐은 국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국에 함께한 국수라는 그런 뜻인데 고릴테슐인데, 나 세상에 고추장을 아무리 집어넣어도 나는 이렇게 맛없는 국수는 처음 먹어봤습니다. 근데 이거를 좋아하는 솔롱고스들도 많이 있습니다. 술인데요. 몽골은 전통적으로 아이락이라고 하는 마유주를 먹어왔는데 거기에 더해서 사회주의 시절에 보드카가 들어왔고, 보드카는 러시아의 영혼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제는 몽골의 영혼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일상적인 술로 정착이 됐습니다. 사회 문제가 될 정도로. 그리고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맥주를 많이 먹습니다. 하나 특징적인 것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구박받는 한국 맥주가 여기서는 대단한 인기라는 거. 저는 물론 한국 맥주 전혀 당연히 비싼 돈 주고 안 사 먹습니다. 이 맥주 맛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여야 될 것은 여기 가격입니다. 1,590원인데요. 한국 돈 절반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돈은 그러니까 850원 정도인데 싸죠. 근데 우리에게 소주를 수출했던 증류소주의 원조 국가에서 한국의 이런 희석식 소주를 먹는데 이 소주의 가격 좀 보세요. 780, 그러니까 한 4,000원 정도가 되는데 거의 보드카의 가격입니다. 대단히 좀 우습지요. 참고로 소주 같은 경우는 그 아랍 쪽의 아락주가 아랍 쪽의 아라크라는 술이 몽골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와서 정착이 됐는데, 몽골군이 주둔했었던 당시 고려의 수도 개성이라든가 안동, 그리고 진도, 제주 등의 소주, 증류식 소주가 남아있고요. 진도의 홍주도 안동에서 몽골에서 들어온 소주를 진도식으로 응용한, 색깔을 넣어서 응용한 소주입니다. 그리고 개성 쪽에서는 아직도 소주를 아락주라고 부른다고 해요. 1300년을 넘어서 어떤 이어지는 언어의 어떤 힘이랄까 그런 것들이 좀 놀라울 정도로.